안녕하십니까, 토토왕티비입니다. 아, 스포츠 토토 베트맨 토토왕TV 마이베팅 공유 야구 토토 승일패 사십육 회차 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십육 회차 발매 마감 일시는 구월 십육일 금요일 십팔 시 이십 분이 되겠습니다. 자, 이월 금액 넘어온 거 있고요. 일억 칠천칠백삼십오만 오천오백 원 어, 이월 금액도 있으니까 그것도 참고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일 번 경기서부터 어, 곧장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 번 경기는 엘지랑 케이티의 경기가 되겠습니다. 자, 이 위, 사 위 간의 대결이 되겠고요. 어, 플럿코랑 벤자민이 선발 예고가 되어져 있는 상태. 자, 어제 경기에서 직전 경기에서 케이티가 영 대 이로 졌습니다. 지금 현재 케이티의 상황이 좀 많이 좋지를 못하죠. 어, 그쪽에 지금 부상, 박병호의 또 알포드의 부상으로 인한, 어, 타격의 이 열세, 예, 약화에 지금 놓여져 있는, 어, 케이티입니다. 엘지도 방망이가 센 건 아니고 마운드가 이제 강한 엘지, 예, 경쟁력은 거기서 나오고 있는 것인데, 그래서 이 두 팀의 대결은, 어, 이제 언더 개념에서, 어, 볼 수밖에 없겠고, 자, 그러면서 과연 케이티의 반격이, 어, 직전 경기에서 영봉패를 당했던 것에 대한 반격이 나올 수 있겠는가인데, 예, 저는 벤자민 정도의 카드라면은 충분히 그 반격, 반등을 기대해 볼 만하다라고, 어, 봅니다. 예, 벤자민은 노리고 들어가야 될 카드이고요. 그 다음에 롯데랑 키움입니다. 아, 롯데, 그 다음에 키움입니다. 반즈랑 정찬헌. 예, 선발 대결에서는, 어, 반즈 쪽에 롯데가 더 우위를 점하고 있다라고 보시면은, 어, 되겠고요. 그다음에 삼성과 두산이 되겠습니다. 삼성, 어, 그리고 두산, 도깨비 팀입니다. 이 두산이 뭐 영, 영봉승, 영봉패, 대승, 뭐, 뭐 또 대패, 뭐 이렇게 지금, 어, 널뛰기 승부를 계속하고 있는데, 자, 어제 승부에서는, 어, 삼성이 대승, 두산이 대패를 당했는데, 에, 그래도 이 연패에 빠져서, 어, 이렇게 허덕이거나 뭐 지금 또 이런 건 아니에요. 또 최근의 모습이, 예, 두산 쪽에서. 삼성 쪽에서도 어, 대승에 이어서 연승에다가 뭐 이렇게 쭉 뽑아나갈 수 있는 정도는 저는 아니라고 보고, 허윤동과 또 최승용의 선발 매치업이라고 하면은 뭐 그것을 뭐 절대적으로 어, 어느 한쪽을 볼 수 있는 것도 아니고, 저는 오히려 어, 요쪽에 두산 쪽에 에, 배당에 에, 역배 이변 노림에 같이 에, 재미가 있다라고 보고 있고요. 예, 박빙이고 아찌꼬찌하고 장고가 들어가고 방향 잡기 쉽지 않으면 결국에는, 에, 결국에는 이 배당 가치 가지고서 정리를 해낼 수밖에 없다. 다음에 에, 사 번 경기는 엔씨랑 에스에스지의 경기가 되겠습니다. 신민혁과 박종훈입니다. 직전 경기에서 요즘에 엔씨의 이 페이스가 굉장히 무섭게 지금 치고 올라오고 있는데, 지금 오 위 자리 기아 턱밑까지 지금 쫓아가 있는 상태입니다. 두 경기 차이, 두 경기인가요? 두 경기 반인가요? 지금 그 차이까지 지금 바짝 달라붙어 있는 상태인데, 에, 어제도 선두 에스에스지를 육 대 영으로 지금 영봉 완파했단 말입니다. 자, 그리고 이제 이번에 신민혁과 박종훈, 저는 박종훈, 예, 봅니다. 아무리 지금 위기 상황에 놓여 있는 에스에스지라고 할지라도 일 위 선두의 저력은, 아, 이건 무시 못한다. 아, 여기는 S, 박종훈 쪽으로 좀 보고요. 그 다음에 기아, 여기도 마찬가지. 그러니까 뭐가 마찬가지냐면은, 예, 저력, 어, 관록, 어, 이런 것들은 무시 못한다. 위기의 순, 순간에 팀이 지금 연패에 빠져있는 위기의 순간에 등판하는, 어, 에이스 양현종입니다. 예, 양현종 쪽에서 역할은 팀의 연패를 끊어내는 것. 에이스의 역할이라는 게 그런 거죠. 연승을 끌고 가주고 연패를 막아주고, 지금 그야말로 양현종에게 기대하는 것, 기대하는 것은 그겁니다. 기아 입장에서. 자, 기아가 되겠고요. 연장, 어, 직전 경기에서 연장 접전 끝에 패한, 어, 어, 패한 이제 기아가 되겠는데, 찬스가 많았습니다. 이길 수 있는 찬스가 굉장히 많았는데, 예, 많이 놓쳤습니다. 좀 타선이, 에, 조금 이 슬럼프에 들어가 있는 이런 모습인데요. 예, 다시 반등의 모습을 보여줄 수 있다라고 봅니다. 크게, 에, 크게 무슨 핵심 선수의 부상과 뭐 이런 것들로 빠져 있고 고전하고 있는 지금 상황은 아니기 때문에, 예, 때가 되면은 다시 저는 반등의, 에, 방망이 모습은 나올 수 있다라고 보고, 예, 여기까지가 케이비오 경기이고, 자, 다음에 이제 메이저리그 경기로 어, 쭉 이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육 번 경기가 컵스랑 콜로라도의 경기이거든요. 컵스고 콜로라도. 콜로라도는 원정에서는 못 봅니다. 원정 승률이 삼십 퍼센트 조금 더 삼십일 퍼센트 뭐 이렇습니다. 그런데 전체 승률이 사십 퍼센트대의 하위권 팀인데도 불구하고 홈 승률은 또 굉장히 높아요. 오십 퍼센트를 훌쩍 넘깁니다. 그러니까 콜로라도는 배팅하려면 어, 홈에서 봐야 된다. 쿠어스필드에서 봐야 된다. 다음에 컵스 쪽은 그러면 이제 컵스 쪽의 찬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스트로맨과 마르케스의 선발 맞대결. 그 대결에서도 어, 저는 막상막하라고 봅니다. 마르케스가 스탯은 조금 더 나은데 어, 구 위에서 스트로맨이 뭐 밀린, 결코 밀리는 구, 구, 어, 구 위는 아니고. 자, 여기는 컵스. 다음에 토론토, 토론토, 볼티모어가 되겠습니다. 토론토가 로테이션이 약간 좀 꼬여있는 그런 상태이고, 볼티모어가 어, 와일드카드. 자, 볼티모어가 만약에 와일드카드 진출에 성공을 한다 그러면은, 그러면은 올 시즌 뭐 최대의 이변이 될 수 있다라고 어, 할 수 있는. 자, 이미 이 정도 하고 있는, 지금 여기 말이 사 위이지, 얘는 지금 와일드카드 경쟁에서 어, 와일드카드 일, 이, 삼, 사, 사 위 자리. 어, 와일드카드 가능성을 지금 가지고 있는 팀입니다. 워낙 지금 어, 지옥구덩이 에, 아메리칸 리그 동부지구에 속해 있기 때문에 거기에서 어, 정말 좀 이, 이렇게 이 정도밖에 안 나오고 있는 것인데, 전체 리그로 가면은 순위도 탈, 아, 달라집니다. 볼티모어가 아, 이게 토요일 경기잖아요. 금요일 일정에서 일단 볼티모어가 오프가 있었습니다. 자, 그곳은 굉장히 일정상 굉장히 유리한 대목이라고 볼 수 있겠고, 자, 역배 이변 노림 기회가 닿는 대로 과감하게 보고 갑니다. 자, 볼티모어 쪽으로 봅니다. 와일드카드 총력전 네 게임 내외에 지금, 어, 와일드카드 그 합격권까지 차이가 좀 나고 있는데, 그거 극복하려면은 강공은 필연이죠. 자, 여기까지. 다음에 팔 번 경기서부터 계속 또 이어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난주 멤버십 마이베팅 공유, 어, 어, 마이베팅 공유 적중 결과 보겠습니다. 일단 지금 우리 승 일 패 사십육 회차 보고 있는데, 승 일 패 사십오 회차 직전 회차에서 이렇게 사 등, 어, 적중에 합격을 했습니다. 이렇게 세 개 경기 딱 틀리면서 이렇게 됐죠. 이, 여기 이 승부가 좀, 어, 아쉬웠던, 어, 승부였고, 여기는 마킹이 좀 아쉬웠고, 마킹 전략, 여기는 매치업에서의 아쉬움, 요런 거 두 개 경기 정도 더 들어갈 수도 있었는데 라는 좀 아쉬움이 좀 남습니다. 승 일 패 사십오 회차 사 등, 그 적중 여세를 또 계속 이어나가서 이번 사십육 회까지 한번 연속 등위권, 음, 진입에 도전하고 있는 중입니다. 자, 멤버십 프로 등급입니다. 아, 이제 프로 등급은 이제 프로토, 어, 승부식, 그 다음에 메이저 등급은 프로토 기록식까지, 최고 등급이 이제 메이저 등급입니다. 자, 케이비오 경기 두 개 경기 조합해서 삼 점 삼 배 적중했던 결과 있고, 요게 이제 멤버십 메이저 등급에 해당하는 프로토 기록식입니다. 십일 점 영 배. 이 승부가 요렇게 이 대 이 승부가 나면서 십일 점 영 배. 저는 이 프로토 기록식을 좀 즐겨 하고 그쪽에서 또 적중 맛을 쏠쏠히 좀 보고 있는 뭐 그런 스타일입니다. 자, 멤버십 프로 등급 단통으로 역시 메이저리그 경기 두 개 경기 뽑아내서 적중한 내역, 어, 있었고요. 여기 배당은 배당대로 보고 받치기는 받치기대로, 방어는 부주력, 방어는 방어대로 하고 가고, 자, 그러면서 요렇게 방어 적중이 에, 나왔고요. 그리고 여기도 배당 보고 방어 해놓고 방어 적중 이렇게 이루어졌고요. 네, 요랬던 지난주, 어, 멤버십 마이베팅 공유, 어, 내용, 어, 이었습니다. 다음에 계속 이어가면, 자, 칠 번 경기까지 여기 볼티모어 사이드에서 역배당 보고 간다라는 얘기 여기까지 하고 넘어왔고, 그 다음에 보스턴과 캔자스의 경기가 되겠습니다. 여기 오 위고요. 캔자스 사 위인데 와카랑 히슬리입니다. 예, 와카, 예, 와카가 한수위죠. 여기서는 와카는 올 시즌 볼티모어에서 그나마, 아, 그나마 믿을 만한 에스피 중에 한 명, 어, 와카입니다. 와카가 십일 승 일 패, 최근 열 경기에서 칠 승, 어, 패 없고 지금 이렇게 달리고 있는 페이스입니다. 와카입니다. 그 다음에 템파, 엄청난 페이스죠. 자, 템파 삼 위고 텍사스 삼 위. 같은 삼 위라고 할지라도 내용이 완전히 틀려요. 아메리칸 리그 동부지구에서 삼 위라고 하면은 다른 지구 가면은 지구 선두감입니다. 여기는 서부지구 삼 위, 이, 이거랑은 차원이 좀 많이 틀리다. 에, 일단 팀의 포지션, 랭킹 포지션으로는 템파라고 이제 볼 수가 있겠는데, 템파도 지금 처지가, 어, 안, 그, 그, 팔자 좋은 건 아닙니다. 지금 부상자도 굉장히 부상 병동이죠. 부상자도 많고요. 최지만도 부진, 여전히 부진하고 십 홈런 달성은 했지만 여전히 부진하고 지금 뭐 그런, 어, 상태입니다. 이제 클루버, 여-, 여기 지금 오늘 선발이 여기가 클루버랑 페레즈인데, 클루버에 대한, 어, 접근도, 어, 양갈래길로 지금, 어, 나눠져 있는 상태입니다. 직전 양키스와의 경기에서 일 회를 버티지 못하고, 어, 초, 일 회 초장서부터 난타를 당하면서 이제 결국 조기 강판을 당하고 말았는데, 그 흐름을 뒤집어 세워놓고 명예회복할 것이냐, 아니면 그런 그 경기 이후에 무너지는 페이스로 갈 것이냐, 좀 요런 자리에 있거든요. 예, 좀 불안불안하지요. 자, 그래서 템파 포지션, 랭킹 포지션은 템파고, 그리고 템파의 불안 요소도 있고, 요소도 있고, 이렇게 보면 텍사스가 최근에 일에 해당하는, 이 여기 일에 해당하는 승부를 좀 많이 했고, 그래서 여기는 배제하고, 그래서 양방으로 갈라치고 들어가는 뭐 요런 승부가 가능하겠다, 이렇게 봅니다. 여기는 페레스고요. 그 다음에 애틀란타 이고 필라델피아의 경기가 되겠습니다. 프리드, 맥스 프라이드, 프리드, 여기는 수아레즈입니다. 애틀란타 쪽 지금 최근에 흐름은, 흐름은 필라델피아가 굉장히 잘 나오고 있고, 애틀란타가 약간 버벅대고 있는, 어, 최근에 흐름은 있는데, 팀은 역시 그래도 애틀란타가 세다. 그리고 여기 맥스 프리드, 프리드 경기에서 승이 나오면서 분위기는 반전한다. 그리고, 어, 좀 휴식이 필요했던 애틀란타, 어, 앞선 금요일 일정 오프 하나 달고 갑니다. 일정상 숨 한번 돌리고 가고요. 애틀란타. 그 다음에 밀워키, 밀워키 양키스, 어, 양키스, 예. 여기는 뭐 죽으나 사나 양키스 갈 수밖에 없어요. 양키스는 뭐 선두, 지구 선두 굳히는 것은 굳히는 대로 가는 건데, 어, 이 식지 않는 빠따 방망이를 보여주고 있는 거. 저지가 그 필두에 서 있기 때문에, 예, 좀 페이스 조절을 하고 다시 좀 충전을 해 가면서, 어, 포스트 시즌을 준비하는 팀이 포스트 시즌에 가서는 이제 더 센 모습을 보여주는데, 그런 생각하면은, 아, 포스트 시즌에서 양키스는 좀 고전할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은, 어, 지금 들고 있기는 합니다. 그런데 이 페넌트 레이스에서 지금 저지가 그 홈런 히스토리에 도전하고 있는 중이기 때문에, 그러면서 저지를 일 번에다가 박아놓고서 전반적으로 팀도 계속적으로 최선의 승부를 매 경기 펼쳐주면서 이제 요렇게 가고 있는 분위기가 좀 있어서, 그래서, 어, 보기는 좋습니다만은, 그리고 배팅하기도 편하고 좋습니다만은, 어, 그런데 장기적인 관점에서 봤을 때 포스트, 포스트 시즌을 염두에 둔, 염두에 두고 보면은 좀 걱정이 되기도 하는 뭐 이런 거. 자, 타, 타선에 슬럼프가 있었습니다. 근데 뭐 가뿐히 탈출을 했고요. 이제 다시 고공행진 중에, 중에 있는 양키스입니다. 그다음에 여기는 에인절스랑 시애틀의 경기인데 여기 로비레이 나옵니다. 이 레이 승부는 시애틀로서는 이 로비레이 승부는 이제 무조건 봐야 되는 이런 승부. 시애틀이 올 시즌 이렇게 선전해주고 있는 것은 이, 이 위 선전해주고 있는 것은 바로 투수 쪽에서는 레이의 역할, 타선에서는 훌리오의 역할, 아, 이었었죠. 그것, 그것 없었으면은 여기까지 오지도 못했습니다. 로렌즌과 레이, 레이 쪽으로 어, 아무튼 레이를 영입을 한 것은 시애틀로서는 어, 뭐 신의 한 수였다. 그 영입하는 과정에서도 굉장히 말도 많고 탈도 많고 경쟁도 심했고 이랬었는데 아무튼 성공적으로 레이 승부가 오고 있고요. 에인절스는 이제 뭐 볼거리가 다 없어져 버렸습니다. 지금 이제 뭐 셀러로 전환을 했고, 뭐 신더가드 필라델피아 팔아버리는 등 셀러로 전환을 했고, 그나마 이제 트라웃이 복귀하고 트라웃이 홈런 치고 연속 홈런 끌고 가고 일곱 경기 연속 홈런 뭐 이런 것 때문에 볼거리를 줬던 에인절스인데 이제 그것도 끝났고, 다음에 애리조나 샌디에고의 경기가 되겠습니다. 범가너이고요. 여기가 범가너고 여기가 스넬이 되겠습니다. 예, 지금 다저스에 이어서 이 위를 달리고 있는 샌디에고이지요. 범가너 스넬 이러면은 어, 우열을 가리기 쉽지 않다. 일단 그렇게 보고 에스피는 박빙 선발, 스타트 피처는 박빙. 그럼 타선의 비교에 있어서는 샌디에고의 우위. 이렇게 지금 김하성 좀 더 이제 분발해 줘야 됩니다. 지금 방망이가 완전히 식어 있는 상태인데 다시 좀 대표, 대표야 될 때가 됐고요. 소토도 마찬가지. 소토, 김하성 이런 선수들의 타선에서의 분발, 뭐 요거를 좀 어, 기대를 해보고 다시 이제 또 터질 시점까지 왔다라고 봅니다. 음, 샌디에고 쪽으로. 그 다음에 샌프란시스코랑 다저스입니다. 어, 여기 선발 매치업이 재밌는데 웹이고 여기가 이제 메이거든요. 선발, 아, 좀 안정적인 측면에서는 어, 샌프란시스코 웹이 좀 더 낫죠. 여기 삼이고 일이고. 한, 그런데 메이도 참, 어, 참, 좀 파란만장하게, 예, 지금 어렵사리 어렵사리 복귀를 해서 수술하고 복귀하고 복귀하자마자 어, 또 불같은 광, 어, 광속구 여전한 모습 보여주고 뭐 이래 오고 있습니다. 페스트볼 약간 그 sinking성의 그 특유의 메이의 그 특유의 그 sinking성의 그 페스트볼.
어, 백육십 그냥 나옵니다. 그냥 나오는 백육십. 그런 거 생각하면은 다저스, 또 팀으로 다저스 봐야 되고, 근데 웹이 굉장히 센 웹이기 때문에 지금 십삼 승 팔 패 이 점 팔팔이거든요. 웹의 올 시즌 스탯이. 아, 또 선발로 또 웹을 생각하면은 샌프란시스코를 봐야 될 것 같고, 그리고 다저스, 다저스 건너뛰는 거 정말 보통 배짱 갖고는 안 되고, 여기가 또 배당 메리트는 제일 낮고, 네, 그동안 아껴왔던, 어, 지우개 찬스를 였다가 쓰겠습니다. 올커버 찬스 어, 십사 번 마지막 경기에다가 쓰겠습니다. 그러면은 당연히 이렇게 올커버를 쳐놓고 그물을 던지고 가면 이쪽으로 걸려라 아, 라고 어, 우리는, 우리는 생각을 하고 경기를 보게 되겠지요. 자, 여기까지 예, 십사 번 경기까지 모두 살펴봤습니다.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어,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토토왕티비를 후원해 주시는 방법, 어, 멤버십 가입하기, 슈퍼땡스 보내주기, 멤버십 가입하신 분들에게는 최종 마킹, 에, 압축, 어, 압축 정리본, 그 다음에 언더 오버 스페셜 매치 토토, 그리고 프로토, 어, 승부식과 기록식까지 마이베팅 공유를 두루두루 해드리고 있습니다. 토토왕티비 멤버십에 대해서도 많은 관심과 후원, 어, 부탁을 드려보겠습니다. 네, 모두 행운이 함께 하시길 기원합니다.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